네, 홀씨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이상한 나라의 숫자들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전라도 광주에 계신 구독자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이 숫자는 제가 타로 수비학 하면서 이제 좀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타로 수비학에서는 0번 바보가 이제 여행을 떠나는 걸로 나오죠. 그런데 이 책에서는 1이라는 숫자가 홀로 외롭게 사는 것이 실증이 나서 이제 동물을 찾아 길을 나서는 걸로 설정이 됐어요. 상당히 내용이 재미있어서 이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라는 숫자는 홀로 외롭게 사는 것이 실증이 나서 같이 놀 수 있는 동물을 찾아 집을 나섰습니다. 동물을 찾아 나선 그는 어떤 아름다운 고장을 두루 다니면서 백조처럼 생긴 둘이라는 거만한 숫자를 비롯해서 돈 많고 피둥피둥한 아홉이라는 숫자에 이르기까지 별별 이상하고 훌륭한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동물을 찾지 못해 외롭고 쓸쓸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오던 그는 뜻밖에도 동물을 하나 만나 놀랍고 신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름다운 그림을 곁들여 이 책을 쓴 칠레 태생의 페르난도 크라한과 마리아 드라 루즈 크라한 부부는 매혹적인 독특한 글과 그림 솜씨로 우리를 숫자들의 신기한 세계로 이끌어줍니다. 하나라는 숫자가 홀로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는 일이라고는 침대 주위에서 뛰노는 일밖에 없던 그는 이제 혼자 살기에 실증이 났습니다. 어느 날 그는 침대 위에 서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동물을 만나서 같이 놀 수 있다면 생활에 많은 변화가 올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향기롭고 신선한 공기 속에서 마음껏 숨을 쉬어보니 뛸 듯이 기뻤습니다. 다정한 동물을 만나 따뜻한 햇살 속에 뛰놀면 정말 재밌을 거야. 어떤 산꼭대기에 다다르니 둥글고 땅딸막한 0이라는 숫자가 바위 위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나랑 같이 놀자 하고 0이 말했습니다. 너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내까짓 것하고는 놀지 않을래 하고 하나가 대답했습니다.
산에서 뛰어내려온 하나는 산기슭 연못 위에 둥둥 떠있는 둘이라는 숫자 둘을 보았습니다. 같이 놀지 않을래? 하고 말을 붙여보았으나 그들은 아주 거만한 놈들이어서 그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는 어느 길가로 나왔습니다. 거기에는 놀랍게도 셋이라는 숫자가 셋이서 성난 얼굴로 줄지어 행진해오고 있었습니다. 깃발을 흔들고 고함을 지르면서 몹시 화난 얼굴로 길을 따라 발을 맞춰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있어? 하나와 둘, 저희들이 뭔데 우리보다 앞에 있느냐 말이다. 하나는 몹시 슬펐습니다. 그래서 들릴락 말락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희보다 내가 뭐 언제 더 낫다고 그랬니? 그리고 하나는 어느 나무 기둥 위에 기어 올라가 눈물을 흘리며 앉아 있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갑자기 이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넷이라는 숫자다. 그건 우리의 깃발이다. 얼른 내려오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그는 내려왔습니다. 아직 동무를 못 만났습니다. 산을 넘고 물을 건너 하나는 계속 찾아다녔으나 동무를 만날 희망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마을 입구에서 서커스단을 만나 그는 슬픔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서커스는 무척 재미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다섯이라는 숫자들의 곡예가 제일 재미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에게 말했습니다. 너와 함께 놀아주고 싶지만 그러다간 우리 모두가 무너져 곤두박질 친단다. 서커스장에서 나온 하나는 마을을 지나 숲으로 갔습니다. 잠시 쉬고 싶었던 것입니다. 숲에는 이상한 꽃들과 열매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한 것은 가지가지마다 숫자들이 매달려 있는 한 그루의 나무였습니다. 너희들은 여섯이라는 숫자지 하고 하나가 아는 체를 했으나 그들은 모두 잠에 취해서 한마디 말도 없이 꼼짝 않고 있었습니다. 피곤한데 나도 너희들처럼 매달려 잠이나 자야지 하고 그는 나뭇가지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기가 힘듦을 깨닫고 잠시도 매달려 있을 수 없겠는데 하는 순간 나뭇가지에서 미끄러져 거꾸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는 의식을 잃고 땅바닥에 자빠져 있었습니다. 얼마나 지났는지 정신을 차려보니 등골이 쑤시고 온몸이 아팠습니다. 하나는 일어설 수도 뛸 수도 없어서 아픈 몸을 이끌고 땅 위를 기었습니다. 천천히 얼마를 기어가다 보니 수도원이 나타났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들이 사는 수도원이었습니다. 기도와 예배를 끝마친 뒤 그들은 하나를 위로하며 붕대를 감아 치료도 해주고 침대에서 편히 쉬게 해주었습니다. 다시 기운을 되찾은 하나는 그들에게 같이 놀아달라고 부탁했지만 그들은 기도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고 거절했습니다. 정성스러운 치료와 배부른 음식으로 기운을 되찾은 그는 수도원을 떠나 또다시 동무를 찾아 나섰습니다. 동무를 쉽게 만날 것 같지 않았지만 다정하던 수도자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가 어려운 고비였습니다. 사막이 나타난 것입니다. 하나는 사막을 건너가기 시작했습니다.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팠고 온몸이 쑤시고 아팠습니다. 기진맥진하여 쓰러지기 직전에 그는 서늘한 오아시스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우선 물을 마음껏 마셔 타는 목을 축였습니다. 정신을 가다듬고 고개를 들어 살펴보니 여덟이라는 숫자가 여덟이서 다정히 웃고 있었습니다. 엄마 여덟이 그를 반기며 말했습니다. 이젠 걱정 말아라. 우리가 보살펴 줄 터이니. 당근만 먹고 사는 그들은 하나에게 많은 당근을 갖다 주었습니다. 당근을 먹고 그는 기운을 되찾았습니다. 여덟은 하루 종일 먹기만 할 뿐 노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들과 헤어져 길을 떠났습니다. 이윽고 그는 어떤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돈 많은 사람들의 휴양지였습니다. 그는 헤엄을 치러 물속에 뛰어들었으나 의자에 누워 살갗을 태우고 있는 돈 많고 피둥피둥한 아홉들을 보자 공연히 부끄러운 생각이 들어 꽁무니를 뺐습니다.
결국 동무를 못 찾았구나. 다 집어치우고 이제 집으로 가서 침대 주위에서 혼자 놀아야지. 이렇게 마음먹고 그는 산을 넘고 골짜기를 가로질러 눈물나게 슬픈 가슴을 안고 발길을 돌려 고향으로 떠났습니다. 도중에서 그는 영을 다시 만났습니다. 나랑 같이 놀자 하고 영이 다시 졸랐습니다. 이번에는 그러자 하고 하나가 대답했습니다. 좋은 수가 있어. 이리 올라와 내 옆에 앉아봐. 어떠니 멋있지? 하고 영이 말했습니다. 하나와 영은 이렇게 산꼭대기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의기양양한 모습이었습니다. 다른 숫자들이 이들을 보고 너도 나도 앞을 다투어 산으로 기어 올라왔습니다. 둘이 만나 열을 이룬 하나와 영하고 동무가 되고 싶어서 말입니다.